자, 255번 문제 봅시다. 자, 지금 그림상에 지금 표기되어 있는 각들이 다 나와 있어. 자, 이 각을 구하라는 건데, 이거 쌤이 앞에서 한번 얘기했지만 연필심으로 구하면 어떨까? 평행선이 있을 때, 맞죠? 이렇게 뭔가 뾰족한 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이 각을 X라고 이 각을 아이고 Y라고 합시다. Y라고 하면 이 두 개의 평행선을 그어. 이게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거야. 그럼 얘와 얘가 뭐 됩니까? 억각으로 같고 얘와 얘가 억각으로서 같단 말이야. 결국에 뭐냐면 요렇게 해서 연필 심면서 이 부분의 각이 뭐다? 이 각과 이 각의 합이라는 거. 얘를 쓰자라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럼 여기에서도 어떻게 한다? 이렇게 평행선을 씹어 그어버리면 되지. 맞지? 요렇게 그어버려. 천천히 한번 풀어봅시다. 아이구야, 이 개꿀스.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억각이 만들어졌어. 친구들 이해 갔죠? 그럼 얘가 몇 도가 된다? 15도야. 아따, 일단 적당량의 반틈 구해 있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럼 우리가 이제 이 각만 구하면 되는데 이 각을 구하려면 이 각을 구하면 되겠지. 이해가 안 나요, 친구들? 이해해야지 뭐. 이 각과 이 각이 뭐야? 억각으로서 같잖아, 친구들. 이해 갔어. 근데 이 각 구하는 거 씨발 개꿀이지. 이게 왜 상문제 이래 쉬운 게 안 그래, 친구들? 지금 결국에 뭐냐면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의 크기 같아. 각 B와 각 D는 같단 말이야. 얘가 75도면 얘가 얼마입니까? 75도란 말이야. 근데 요만큼이 50도니까 얘는 몇 도? 25도야. 그러면 이렇게 억각 포메이션이니까 이 각이 몇 도가 됩니까? 25도가 될 거야. 하, 아이시대로 이거 다 하면 되겠지. 얼마입니까? 40도 됩니까? 그러니까 답은 얼마? 40도. 얘가 답이 되겠네요.